짧게 하나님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26편은 성전으로 올라가는 15개 노래 중에 7번째 노래가 됩니다. 우리는 시편을 읽을 때 시편의 표제어에 대해서 둔감하거나 무관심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시편의 표제어는 그 시편이 어떠한 맥락에서 읽히었고 그 시편이 다루고 있는 중심적인 주제가 무엇인지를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시편을 묵상할 때 시편 표제와 함께 어울러서 또 이것을 같이 관련지어서 묵상할 때 더 큰 은혜가 넘치는 것입니다. 이 성전으로 올라가는 15개의 노래들은 모두 성전에서 불려졌거나 성전을 바라보며 불려졌거나 또 삶의 자리에서 성전을 사모하며 불려진 노래입니다. 이것들이 어떠한 방식으로 취합되어 오늘날 15개의 아름다운 모음집으로 존재하는지는 알 수 없지만 확실한 것은 이것은 성전과 우리 자신의 삶을, 하나님의 임재와 우리 자신의 삶을 조명하여 밝혀주는 매우 유익한 시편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첫 번째 드러나는 것은 바로 시온의 포로라는 것입니다. 시온의 포로. 이 시온의 포로라는 것은 시온에 잡혀있는 포로라는 뜻이 아니라 이 포로들이 원래 있던 땅이 시온이라고 하는 맥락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시온의 포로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속해한 곳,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은 시온인데 우리가 있어야 할 곳 시온에 있지 못하고 다른 곳으로 포로되어 끌려간 존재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지칭하는 다양한 단어들이 있습니다. 유대 지역은 특별히 이스라엘의 남쪽 지역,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의 남쪽 지역을 상징적으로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은 12지파 전체를 의미하는 땅이 됩니다. 가나안 땅이라고 불리는 것은 그 땅의 원래 주인들을 비롯해서 그 땅이 전 세계적으로 어떻게 불려졌는가를 보여주고 있고, 팔레스타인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한 가운데 또 하나님께서 에브라임이라고 부를 때가 있습니다. 이 에브라임은 또 요셉 지파를 대표하는 것인데 그것은 이스라엘의 북쪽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대표하거나 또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장자들을 대표한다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필이면 이스라엘의 포로라고 하지도 않으셨고 유대의 포로라고 하지도 않으셨고 에브라임의 포로라고 하지도 않으셨고 시온의 포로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큰 도전이 되는 것입니다. 이들이 속해야 하는 것은 그 단순한 지리적인 위치, 내가 있는 곳은 한반도야, 그러니까 나는 한반도에 가야 돼, 거기가 내가 있던 땅이야 라고 생각하는 수준이 아니라 내가 있어야 할 곳은 시온, 다시 말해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곳이 바로 내가 속한 곳이야 라고 하는 의식이 바로 시온 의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들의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힘든 상황, 오늘 이들이 경험하고 있는 여러 가지 절망과 아픔, 이 모든 것은 나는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데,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하여야 하는데, 그분의 성전에서 그분과 함께 교제하며 살아야 되는데 더 이상 그럴 수 없고 포로되어서 끌려가진, 그래서 그 땅에서 주권을 상실한 채 그 땅에서 능욕당하고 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잘못된 일들을 감당해야만 하는, 자기가 자신을 주관할 수 없는 포로된 우리 자신을 발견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모든 성도는 시온의 포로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가장 행복한 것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을 때 우리가 우리 자신의 정체성을 바르게 경험하고 우리의 주권을 회복하는 날은 다른 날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을 때 그분의 성전 가운데, 그분의 임재 가운데서 참다운 우리의 주권을 회복하고 참다운 우리의 자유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원수는 어떻게 합니까? 원수는 저와 여러분을 포로 삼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포로 삼아서, 다시 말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주관하지 못하게 만들고, 죄악이 우리를 주관하게 만들고, 사망 권세가 우리를 주관하게 만들고, 이 땅에 속한 것들이 우리를 주관하게 만들고, 돈이 우리를 주관하게 만들고, 쾌락이 우리를 주관하게 만드는 등 우리가 봤을 때 우리를 자유롭게 해줄 수 있다고 믿었지만 사실 실제적으로는 우리가 그들의 노예가 되어 있는 수많은 것들에 의하여 우리는 파괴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시온의 포로라고 하는 이 한 단어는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엄청난 것들을 일깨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 사람은 이 시온의 포로된 우리가 다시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그날을 사모하며 이 노래를 만들고 또 그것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재미있는 것은 이 시온의 포로된 자들을 누가 돌이킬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만이 돌이키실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절에도 보니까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보내실 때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이런 거죠. 이 우리나라가 일제강점기 시절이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절에 우리나라도 나름대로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수립하고 나름대로 이 광복군 운동이라든가 독립군 운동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주권을 회복하려고 엄청나게 애를 많이 썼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이 일본군의 엄청난 이 무력, 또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여러 가지 지배력으로 말미암아 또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힘이 너무 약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주권을 우리 힘으로 가져올 수 없었다는 것이죠. 그와 마찬가지로 신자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자의 삶에, 성도의 삶의 거룩한 개선은 우리 스스로 절대 이룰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고 그분의 은혜 앞에 서는 과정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지극히 적다는 것이죠. 광복군도 조직해보고 독립군도 조직해보고 돈도 모아보고 임시정부도 만들어봤지만 결국에는 이 원자탄 한 방 쏘면 항복하는 것이거든요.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 1절에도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리실 때에, 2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3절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돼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이키실 수 있는 유일한 능력의 주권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다시 돌이키시는 것이죠. 저는 오늘 우리가 나눴던 기도 제목이 참 마음에 와닿아요. 한 지체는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싶지가 않을 정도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있다 보면 마음의 답답함을 느낄 정도로, 이게 이제 사람들마다 다른데 어떤 사람들은 원래 믿음이 좋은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계시냐면 난 하나님 계신 거 단 한 번도 의심해 본 적 없어, 이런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 계신 거 단 한 번도 의심해 본 적 없어. 나는 예배 드릴 때마다 은혜가 됐고 큰 문제가 없는 한 나는 예배 드리는 게 좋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분도 계세요. 나는 예배 때마다 조금 힘들고 예배 드리러 나오는 일이 나한테는 좀 무겁고 짐스럽고 좀 이렇게 책임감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나올 때도 많이 있다, 이런 분도 계시죠. 혹시 손 들어볼까요? 저는 그런 사람입니다. 괜찮아요. 제가 기도해 드릴게요. 괜찮습니다. 전도사님 그러신다는 거죠? 네. 그러실 수 있어요. 전도사님은 이제 아무래도 사역하다 보면 그런 날이 좀, 휴가 갔다 오지 않았나요? 얼마 전에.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회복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사람들마다 그런 사람이 있어요. 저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저는 예배 드리는 걸 별로 안 좋아했어요. 저는 말씀 듣는 것도 별로 안 좋아했고 저한테는 재밌는 활동이 아니었어요. 전혀 재밌지 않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 같은 사람도 만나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저 같은 사람들을 완전히 변화시키세요. 무엇으로 밟아놓으시냐면은 하나님의 임재와 그분의 말씀의 진리 안에서 저를 변화시키셨어요. 그 누가 했느냐고 100번 물어본다면 탁월한 선생님, 유명한 목사님들이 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너무 탁월한 선생님, 너무 유명한 목사님 따라가지 마시라고 꼭 권면해드리고 싶어요. 진짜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시는 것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만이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켜 주님께서 시온의 포로를 그들의 땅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의 좌소로, 하나님의 성전으로 돌이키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잘못된 방식의 율법적 실천들, 잘못된 우리가 추구하는 여러 가지 노력들은 여러분을 지치게 할 뿐입니다. 여러분을 지치게 할 뿐입니다. 오늘 버스 정거장에서 한 자매님과 이런 얘기를 했어요. 목사님, 제가 너무 많이 무서워요. 실수할까 봐 무섭고 하나님 뜻을 어길까 봐 무섭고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비유를 든 적이 있어요. 누가 외줄타기를 하는데요. 엄청나게 높은 데서 외줄타기를 하는데 밑에 아무런 보호망이 없어요. 그 무서울까요? 안 무서울까요? 무섭죠. 엄청나게. 그리고 거기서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예, 다시는 외줄을 못 하는 거예요. 다시는 탈 수가 없어요. 근데 신자의 삶은 어떤 거냐면 외줄을 타긴 타고 무섭고 높은 곳인데 밑에 그물망이 있어요.
근데 그 그물망이 있다는 건 뭐냐면 여러분이 외줄 탈 때마다 밑에 그물망 있으니까 뛰어내려야지 하는 게 아니에요. 최선을 다해서 이 어떻게든 외줄을 타면서 천천히 가보다가 넘어져요. 넘어질 땐 정말 이제 나 끝났다 하고 넘어지는데 갑자기 거기 보면은 뭐가 돼 있습니까? 그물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돼? 다시 몸이 퉁 튕기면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힘을 얻는 것이죠. 다시 일어날 수 있어요. 시편 37편에 보면 내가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않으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거예요. 우리 신앙이 나한테 달려있다고 믿으면요, 아무것도 못해요. 우리 신앙이 나한테 달려있다고 생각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저질렀던 수많은 실수들, 잘못된 판단들, 여전히 돌이키지 않은 우리의 마음들 속에서 우리는 낙담하고 좌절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고 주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 택하신 자들을 끝까지 끝날까지 구원하실 줄을 믿습니다. 주님의 역사, 주님의 사랑은 우리를 향한 주님의 역사와 사랑은 멈추지 않습니다. 신자가 됐다는 것은 그것을 경험하는 거예요. 아, 이제 나 끝났다. 주님도 나 어떻게 할 수 없다. 나 너무 힘들고 신앙생활하는 것도 다 지겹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 외줄 타는 걸 포기하고 저 나락으로 떨어지는데 갑자기 뭐가 퉁 저를 붙잡아주고 있는 거죠. 거기 잠깐 누워가지고 아, 나 외줄 안 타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몸에 힘이 조금씩 붙으면서 계속 누워있기보다는 좀 걸어가 봐야 되겠다. 다시 걷다가 보니까 또 외줄 한번 타볼 용기가 생겨서 타는 거예요. 신앙생활 다 그만두고 싶은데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은데 하나님이 우리를 또 찾아오시는 거예요. 이거를 경험해야 돼요. 이게 경험이 안 되면 자꾸 어떻게 되냐면은 우리가 우리 자신도 이 믿음에 대해서 우리 자신을 평가하고 우리 자신이 타인의 믿음에 대해서 많이 평가해요. 그렇게 어떻게 너는 기도를 안 하니까 믿음이 없다. 너는 성경 말씀을 안 읽으니까 믿음이 없다. 진리죠. 팩트예요. 그래서 믿음이 없는 거 맞아요. <laughs> 그러면은 그 사람이 그 말 듣는 순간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그 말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그러면 이제부터 성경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 경우가 간혹 있지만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근데 참 이상한 건 우리가 옆 사람 위해서 기도하고 그 사람 위해서 정말로 뜨겁게 눈물 흘릴 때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요. 그 사람들 안에서 다시 한번 시작하고 싶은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전 여러분들이 이러한 하나님과의 놀라운 역동적 관계 속 우리가 일할 하나님과의 상호작용, 인터랙션, 내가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 사람 마음 안에 이상한 마음을 주셔서 다시 예배하게 하시고 다시 회복되게 하시는 그 마음. 제가요 심방 때문에 시험 든 적이 많이 있어요. 정말 어려운 상황에서 정말 힘들어한 지체를 찾아가서 심방을 했어요. 제가 심방을 했는데 이 지체는 결국 교회 떠났어요. 그러고 나면요, 그것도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내가 첫 번째 내가 되게 심방을 못하는 타입인가 보다. 내가 가면 만나는 거 사람을 만나면 사람들이 싫어하나 보다. 이런 이제 위축되는 마음도 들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게 너무 약 오른 거 있죠. 그래서 제가 열심히 했는데 안 되더라는 거죠. 그때부터 하나님 주신 게 뭐냐면 네가 뭘 바꾸려고 심방하지 말라는 거예요. 뭘 판도를 바꾸고 너 찾아갔다고 사람들이 바뀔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너가 목사니까 가봐야 되는 거니까 그냥 가라는 거죠. 목사니까 필요하면 가라는 거죠. 병원에 가가지고 제가 갔다고 병자가 낫겠습니까? 근데 하나님 가끔 어떨 때는 그렇게 하실 때가 또 있다는 거예요. 왜요? 나한테 능력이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분을 돌이키기 위해 나를 사용하시는 것뿐이에요. 그분을 돌이키기 위해 나를 사용하시는 것뿐이에요. 우리를 돌이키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포로된 우리의 삶에서 우리를 하나님 다시 보좌 앞으로 인도하시고 다시 거룩한 임재 앞으로 인도하셔서 하나님과 교제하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기쁨을 누리게 하시는 주권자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세요. 그거를 우리가 늘 인정해 드려야 되는 거예요. 내 믿음도 내가 주인이 아닌 거예요. 내 마음대로 못하는 거죠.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이 있음을 늘 간구하고 고민하고, 하나님 믿음 없는 나를 불쌍히 여기사 믿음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권자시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보면 정확하게 이렇게 돼 있죠. 4절 말씀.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 보내소서. 이 사람이 경험한 참 재미있는 두 가지 현실 사이에 있는데, 과거에 포로 귀환 사건이 한 번 있었어요. 그때도 하나님의 역사로 포로 귀환이 이루어졌어요. 이제 남은 포로들이 있단 말이죠. 이 남은 포로들도 하나님께서 돌이켜 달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전에 대한 삶의 해석, 그 전에 나의 신앙에 대한 해석이, 아, 내 힘으로 내가 믿은 거 아니고 내가 어떻게 잘나가지고 내가 남보다 더 기도를 많이 해가지고 성경 말씀을 더 많이 알아가지고 내가 어떻게 해서 된 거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 것을 믿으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도 하나님 일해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돌이켜주세요라고 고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러한 기도로 나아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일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려요. 여러분의 삶 속에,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돌이키셔서 포로되었던 여러분, 세상 가운데서 포로되었고 문제 속에 포로되었고 건강 또 여러 가지 부분 속에서 포로되어 있던 여러분의 삶을 주께서 돌이키사 그분의 임재 안에서 여러분을 자유케 하고 회복시키는 놀라운 복을 누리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참 놀라운 것은요, 여기 보면은 첫 번째로는 이들은 시온의 포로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임재 앞에 있어야 될 사람들인데 하나님 성전 앞에 거해야 될 사람인데 거기 거하지 못하고 있는 다른 것에 포로된 사람들. 두 번째는 이들을 돌이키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놀라운 사실. 그러고 나서 이 하나님의 돌이키실 때, 하나님이 우리를 돌이키실 때 일어나는 현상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2절입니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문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의 혀에는 찬양이 찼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고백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5절 보니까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우리가 이 부분만 보면요, 마치 이 말씀은 어떻게 느껴지냐 하면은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이 그것에 대한 결과물을 주신다. 이 no cross no crown, 십자가가 없이는 왕관도 없다. 그래가지고 노력해라, 눈물을 흘려라, 그러면 거두게 된다. 이것으로 보여지기가 쉬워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 앞에 얘기를 보니까 이 곡식단을 거둔다는 것은 언제냐 하면은 이 곡식단은 이들이 돌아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들이 돌아오는 것, 그죠? 이 사람들이 다 시온의 포로들이 다시 시온으로 돌아오는 것이 곡식단을 걷는 거예요. 그러면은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러면 여기서는 이거예요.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들을 남방 시내같이 돌려보내소서. 이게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거예요. 기도의 씨를 뿌리는 거예요. 돌이킬 때 이 사람이 한 일이 없어요. 이들을 돌이키기 위해서 이 포로들을 다시 시온 땅으로 돌이키기 위해서 이 사람이 한 무슨 뭐 조직을 만들거나 여러 가지 행동 강령을 반포해가지고 이런 행동들을 하거나 한 내용이 없단 말이죠. 이 사람이 울었던 내용은 뭐예요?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들을 남방 시내와 같이 돌려주시옵소서. 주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이 사람이 눈물 흘리며 한 행동이에요. 우리가 눈물 뿌리며 기도하고, 우리가 눈물 뿌리며 우리가 포로된 우리의 삶, 포로된 우리 공동체의 삶, 혹은 나 자신의 삶, 우리 가족의 삶, 포로되었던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돌이키기를 소원하며 간구할 때 우리가 흘린 눈물만큼, 우리의 간구만큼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반드시 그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저는 여러분들이 이것이 여러분들의 기도의 모토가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뭐 제가 드리는 이 말씀 다소 여러분들이 좀 껄끄러우실 수 있겠지만 기도에는 공짜가 없다. 기도에는 공짜가 없어요. 기도하면 반드시 그것이 이루어져요. 제가 정말 드리고 싶은 간증이 너무너무 많은데 이 모든 간증들을 넘어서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기도에는 공짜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삶에 하나님 역사 안 일어나는 이유가 뭡니까? 운 적도 없고 씨를 뿌린 적도 없어요. 눈물로 하나님께서 일하시기를 기도한 적은 없죠. 그럼 내 삶은 무엇으로 채워져 있는 거예요? 잘못된 나의 노력들로 채워져 있는 거예요. 포로된 나 자신이 최선을 다해서, 참 재밌는 건 뭡니까? 포로된 사람이 논에 가서 씨를 뿌리고 수확을 거둬요. 그럼 내 거예요? 주인 거예요? 주인 거잖아요. 내 거 아니거든요. 그 주인 거예요. 포로된 사람이 얻을 수 있는 모든 것은 다 주인에게 속해 있는 거예요. 나를 통치하고 있는. 돈 많이 벌어서 허영에 갖다 주고, 돈 많이 벌어서 쾌락에 갖다 주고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뭐 많은 노력을 기울여 가지고 이 세상 성공에 갖다 줘 봤는데 그게 내 겁니까? 세상 거가 됩니까? 세상 거 되는 거예요. 그게 내 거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닙니다. 내가 자유로울 줄 알았는데 자유롭기는커녕 더 비참해지고 더 힘들어진다는 거죠. 여러 가지 노력들을 다 감당해봐도 내게 돌아오는 것들은 현저히 적고 나는 굉장히 피곤하고 지친 삶을 살 수밖에 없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놓여진 결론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에요? 여호와께서 이 모든 것들을 돌이키시는 분이시니까 여호와께서 이것들을 돌이키실 때 우리 입에 찬양이 가득하고 우리는 웃음소리가 가득했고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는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로만 이 일들이 되어지기 때문에 나는 기도로 씨를 뿌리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편 126편의 5절과 6절을 단순히 내가 노력을 다하면 지성이면 감천이다, 시간을 지나고 버티면 반드시 결과가 돌아온다, no cross no crown 정도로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인본주의적 생각입니다. 성경 말씀 전체는 그 내용이 아니고 이 본문이 나타나 있는 126편은 분명히 시온 포로들의 귀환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시온 포로들의 귀환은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이고 여호와께서 시온 포로들을 돌이키시기 위해서 우리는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들을 남방 시내와 같이 돌이켜 주시옵소서 간구하는 것입니다. 포로된 우리의 삶을 향해, 포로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을 향해, 우리 가족들의 삶을 향해 주여 돌이켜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여러분에게 충만해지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사무엘이 이 백성들에게 고백을 합니다. 왕을 세우자고 하고 나서, 백성들이 왕 세우자고 하고 나서 이제 사무엘이 퇴임사 같은 공적 자리, 공직 퇴임사 같은 걸 하는데, 내가 기도를 쉬는 죄를 결단코 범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을 해요. 내가 기도를 쉬는 죄를 결단코 범하지 않겠다. 리더가 돼서 목회자가 돼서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 고백이 얼마나 무거운 것인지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요, 우리 교회 뭐 몇 분 모이시지 않지 않습니까? 120분 정도 모이는데 우리 교회에 문제가 생기면 저한테 생긴 문제 같아요. 저한테. 제가 지난번에도 우리 사고 났을 때 그 생각 많이 들었어요. 이게 만약에 제가 운전하지 않고 우리 뭐 조합현 전도사님이나 안병일 형제나 강설민 형제 등이 운전했을 경우에는 제가 교통사고로 당한 것보다 제가 더 힘들었을 것 같더라고요. 그 자리에 제가 있었던 게 너무 고맙고 너무 좋았어요. 너무 감사했어요. 이거 제가 겸손으로 제 드라마처럼 꾸며내려고 하는 말이 아니에요. 확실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 모든 일들이 제가 여러분의 삶을 다 컨트롤하고 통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그 능력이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 각자의 이야기와 질문들과 삶의 상황들에 이요한 목사가 답을 줄 수는 없어요. 불가능입니다. 그렇게 할 수 있다고 하면 거짓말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시지도 않았어요. 그럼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포로된 우리의 삶을 하나님만이 고치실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울면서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근데 그러면 반드시 기쁨으로 단이 걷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아주 영광스러운 약속입니다. 뭐 목사님 볼 것도 없어요. 이거 누구 볼 것도 없습니다. 교회의 문제들 여러 가지 상황들 바라보면서 이건 누구 집사가 문제고 누구 권사가 문제고 이요한 목사님 문제고 조화평 선생님 문제고 조화평 선생님 문제고 조화평 선생님 문제고 뭐 이렇게만 할 필요가 없어요. 물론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만 너무 갈 필요가 없어요. 예, 저도 가끔 회개를 합니다. 이거는 예. <laughs> 하나님이 돌이키셔야 될 줄 믿습니다. 영혼은 하나님이 돌이키시는 거예요. 교회 바라보면서 너무 문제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 교회가 포로된 부분이 있을 거예요. 우리 교회가 완벽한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 교회도 포로된 부분이 있을 거예요. 연약해서 아직도 붙잡혀 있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여호와여, 주의 포로들을 시온의 포로들 남방 시내와 같이 돌려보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중에 그 경제적이고 또 혹은 건강 문제, 또 관계 문제, 또 심리 문제. 요즘에 이 심리 문제가 얼마나 이 무섭습니까? 예? 공황장애 이런 게 얼마나 무섭습니까? 우울증 이런 게 얼마나 무섭습니까? 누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자기가 아는 사람들은 교통사고로 죽거나 질병으로 죽은 사람은 거의 없는데 대부분 다 자살했다는 거예요. 왜요? 공황장애가 찾아오고 우울증이 찾아오고 하니까 20대 사망률 1위 아닙니까? 예? 자살. 예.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어요? 여러분이 그거 그냥 단순히 이게 뭐 단순히 사회 문제입니까? 그럼 사회 문제 그 사람 돈 많이 주면 해결됩니까? 그렇지 않다니까요. 어둠의 권세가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파괴하고 그들에게 주인 노릇하고 왕 노릇하고 있어요. 절망과 패배감이 그들의 왕 노릇하고 있단 말이에요. 슬픔과 우울감, 공허감, 무의미함이 그들의 삶의 왕 노릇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들은 무의미하기 때문에 의미를 찾고 또 쾌락을 찾고 재미를 찾으면서 술도 마셔보고 놀러도 다녀보고 최선을 다해서 뭔가 투자하고 소비해봅니다. 아무것도 채워지지 않는 공허한 마음에 찾아오는 것은 알 수 없는 두려움, 알 수 없는 우울, 알 수 없는 절망이 찾아온단 말이에요. 포로되어 있는 그들을 그럼 어떻게 고칠 겁니까? 그들을 어떻게 회복시킬 것입니까? 어떤 심리학자가, 어떤 정신과 의사가, 어떠한 사람이 그들을 고칠 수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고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고치실 수 있다는 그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그러한 가운데 눈물로 씨를 뿌리면 반드시 기쁨으로 그 단을 거두리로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들을 남방 시내와 같이 돌이켜 주시옵소서. 남방 시내가 뭘까요? 남방 시내. 이 남방 시내라는 것은요, 이스라엘은 북쪽에 산지, 남쪽에 이 광야가 있습니다. 사막이에요, 사막. 남쪽 사막 지역에 이 엄청난 수준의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게릴라성 호우와 같은 엄청난 수준의 폭우가 내려요. 한 번에 뭐 50mm, 뭐 60mm 이런 엄청난 폭우가 이 남쪽 광야 지역에 내리면 와디라고 해가지고 거기가 이제 처음에는 물이 흐르지 않는 땅인데 엄청난 이 물을 흡수하는 속도보다 더 빠르게 하늘에서 물이 내리기 시작하면 그게 엄청나게 큰 저거한 표현으로 보자면 작은 강처럼 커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 남방 시내가 엄청나게 빠르고 웅장하게 막 흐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의 포로들을 남방 시내와 같이 회복시켜 주십시오. 완전히 말라 있는 거기에 물이 막 가득 차가지고 물이 막 용솟음 치면서 막 흐르는 모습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포로되어 있는 우리의 삶, 포로되어 있는 사랑하는 가족들의 삶, 포로되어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 포로되어 있는 우리 한국 교회의 여러 가지 삶의 모습들을 완전히 돌이키사 남방 시내와 같이 다시 흐르게 하는 그 역사를 하나님께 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러한 기도로 나가게 되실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이 이 하는 최선, 이 울며 씨를 뿌리는 것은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들을 돌이켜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거룩한 간구입니다. 이 간구로 기도하시며 나중에 진짜 기쁨으로 우리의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지고 다시 한번 거룩한 산 시온, 주의 임재가 있는 주의 성전 앞에서, 주의 보좌 앞에서 그분과의 거룩한 회복 안에 우리의 참다운 주권을 회복하는 멋있는 역사를 경험한 여러분 자신, 여러분의 가정, 우리 교회, 우리 한국 교회, 또 한국 땅에 있는 우리 수많은 청년들과 고통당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